다음에 수류탄 하나 먹이고 싶은데 벽이 뚫려 있죠?
On the move.
이쪽으로 가서 수류탄을 던지고
Grenade out.
엄폐물 터지면 좋겠는데 잘 안 터졌고요. 얘가 내려가서 아, 남아있어. 그냥 AP 던지겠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쏠까? 잠깐만, 올라가면은 명중률이 좀 잘 나올 것 같아요. 73. 이건 맞춰야지. 아우, 나 맞았는데. <laughs> 맞췄는데요. 참 잘 쐈는데 데미지 꼬라지하고는. 51. 됐어.
Toasted.
잘했습니다. 잘했고요. 이제 아웃사이더 잡으러 가야죠.
Allí voy.
Got it covered. We've got company.
잠깐만, 안돼. 이게 이렇게 들어가 나네. 더 도망을 가야 되는데 위에 있는 어쩔까 이거. 큰일 났고요.
Gehe auf Feldposten.
큰일 났고요 지금.
On the move.
아, 쟤는 완전 앞에 막 뚫어버린단 말이야. 측면 잡고요. 밀고 나오면 64를 쏴보고 안 맞고요.
Das ist doch eine Riesenkacke.
<laughs> 야야야야야야야, 한번 봐줘. 41% 안돼. 한번 봐줘. 오, 회피.
Incoming over here.
회피 좋고요. <laughs> 무서워 죽겠네 아주. AP 하나 던지고. 잠깐만, 좀 짧은데? 버그라니요. <laughs> 이런 거 버그 아닙니다. 전 버그 그런 거 쓸 줄 모르는 착하고 선량하고 핸섬한 사령관이라 쓸 줄 모르죠 버그. 수류탄 던지고요. 뿡. 2댐의 측면 노출. 오케이, good. 다음에 얘도 가서
In Bewegung.
하나 던지고 AP. 야, 조금 짧고요. 야이씨, 이것도 짧아. 이쪽에다 던지고요. 논피씨님 안녕하세요.
Werfe Granate.
뿡. B댐. 아, 힘들게 힘들게 조금씩 때리고 있어요. 얘는 가봤자 거리가 너무 먼데? 그냥 이제 애들이 총으로 쏴야겠죠?
얘가 몇 댐이 나올라나? 면전에서 써야겠다. 언더라이트님 안녕하세요. 가. 저리 좀 가있어님 안녕하세요. 91. 주공. 오케이, 9마리 미션 끝. 지구 숫자는 자막으로 크게 있죠. 자, 부상 1명, 이등병 부상. 땡겨 써서 부상이에요. 뭐 큰 부상 아니고요. 훈련병들 진급 잘했고요. 이것저것 집어왔습니다. 일단 좀 팔고요. 검은 메추리님 안녕하세요. 손상 팔고 진급하러 가고요. 72에 11. 달리기 못하니까 그냥 저격병. 저격병 78. Good. 많이 올랐다. 좋고요. 다음에 70에 마이너스 2. 얘도 그냥 저격병. 76 좋고요. 많이 올랐다. 다음에 71에 마이너스 1도 그냥 저격병. 이번에 성장치가 잘 나오는데? 76 나쁘지 않고요. 61에 15 돌격병. 666 병사 됐고요. 다음 66에 14. 얘를 좀 애매한데. 로켓을 시킬 만한 병사 아직 많이 있죠. 얼추 있어요. 얘는 정찰병. 부두 아로이님 안녕하세요. 정찰병 71에 4. 오케이 good. 달리기도 15. 잘 올라갔고요. 이번에 저격들이 좋은데? 78, 76, 76. 땡겼으네 제일 안 좋아요. 뭐 나머지는 좋습니다. 네, 춥춥님 좋은 밤 되시고요. 꿀잠 주무시고요. 잘 자요. 자, 335원은 일단은 굴착 끝나면 실험실 짓는데 200원. 비행기 살 돈을 모아야겠죠? 됐어. 첫 미션 잘했네요. 납치?
Commander, we've picked up multiple requests for assistance.
러시아의 많음. 맵은 근교의 많음.
Abductions in progress are marked on the hologlobe.
근교의 많음? 로켓 한 명 땡겨야겠는데? 근교는 또 땡겨 써야 됩니다. 많음이에요. 로켓 땡기고요. 스나도 한 명 더 땡길게요. 78 스나 땡길까?
일단 78스나 땡기고, 다음에 로켓병도 땡기고, 얘를 땡기고, 나머지는 훈련병. 67에 15는 돌격병, 72에 마이너스 1 로켓병, 얘는 기술병, 얘도 기술병. 다음에 로켓을 시킬 만한 병사를 69에 1에 14 얘를 시키고요. 자, 저격병이 괜찮네요. 자동권총, 탄창, 구급에 레이저 사이트, 다음에 로켓병, 방탄, 기관 단총 일단 주고, 파쇄 로켓하고, 그냥 로켓하고, 트로피하고. 이러면은 체력도 6 맞췄고요. 달리기도 11 되고요. 좋아. 다음에 자, 얘는 기본 체력이 좀 낮으니까 깔깔이 주고, 수류탄을 주고, 60 방탄복, 카빈, 그리고 연막 하나 들고, 수류탄 들고, 62 깔깔이 입고, 방탄복에 카빈에 수류탄. 다음 69. 그러게요. 우리 풍검레더님이 제 방만 빼고 열혈 달기로 유명한 분이죠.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네, 언더라이트님 좋은 밤 되시고요. 꿀잠 주무시고요. 잘 자요. 자, 로켓 저격 땡겼고요. 훈련병 4명, 근교지역 많음.
We have visual.
자, 여기는 공사판입니다.
We'll be deploying to Russia for this one.
지하실 파고 있는 공사장.
Alien activity continues to surge within several major cities. Our response is crucial to minimizing the spread of panic.
지구 숫자의 의미는 터져버린 지구를 얘기합니다. 제법 많은 지구가 터져버렸어요. 외계인 놈들한테 그만 희생당했죠.
Central, this is Big Sky.
자, 일단 starting은 약간 뒤쪽이고요.
Strike team is touching down now. Standing by for your orders.
Roger, Big Sky. Reading you 5 by 5.
살짝 가보고, 양쪽에 있어요.
Strike One has the green light for deployment.
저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양쪽에 있어요. 일단 로켓을 여기다 하나 준비해 놓고, 아, 약간 애매한데 이거.
Okay. Weapons free!
걸렸고요. 하나 둘 셋. 저기 한 놈 좀 애매한데. 이런 위치가 안 좋잖아.
위치가 조금 안 좋아요. 데려오고, 다음에 저격병이 시야가 어떻게 되려나? 얘는 빼야 되고요.
Me dirijo allí.
자리 잡아놓고 빼고,
Affirmative.
다음에 훈련병 하나를 보내고, 하나, 둘,
Vous pouvez venir.
Come get some.
안정화, 안정화, 셋.
Explorando.
자, 옆으로 한 놈 왔습니다. 16%를 쏘고요. 아, 나 16% 또 맞았어. 아, 더러운 16% 진짜, 씨. 거지 같은 16% 맞았어요. 미쳤나봐. 더러운 외계놈들. 아, 요새 자꾸 10%대를 자꾸 맞아요. 36%는 위험하고요.
¡Vaya!
피했고요. 진짜 16% 이런 거 맞으면 안 되는데 정말 억울합니다, 이거. 데려와서 수류탄을 던지고, 엄폐물 안 터지고요. 에이씨, 제가 섹터가 버티고 있는 것만 엄폐가 안 터졌어. 자, 밑에 있는 놈보다 위에 있는 놈이 좀 무섭죠? 쏴, 쏴. 죽어버려, 더러운 놈. 잡고요. 다음에 살짝 앞으로 가서 시야 안 나오고요.
En marcha. Ojo a visor, comandante.
시야 또 왜 이래 이거. 우리 구급 있지 않나? 구급이 잠깐 시야가 나오네. 77 빵 주걱. 그렇지. 잡고, 다음에 데려오고
Heading there now.
데려오고.
Come get some.
자, 저기 한 놈이 더 있죠? 빼꼼 튀어나와서 20%를 쏘고요. 20% 맞으면 욕하려고 그랬어요. 자, 저 한 놈을 일단 57 대기. 여기로 가면 측면인데 달리기가 조금 모자라. 측면인데 달리기가 조금 모자라요. 그렇지, 저쪽에 지금 저기 많이 있지. 얘 미끼 상품입니다. 미끼 상품. 얘한테 낚여서 훅 달라들면 저 뒤에 추가 헤드가 나요. 여러분 미끼 상품 조심하세요. AP 던지고. 아, 우리 수류탄은 데미지 꼬라지가 늘 왜 이래. 뭐 그렇답니다.
57. 빼꼼할 때 쏴버려. 주걱. 잡고요.
Asunto resuelto.
좋아, 잘하고 있어.
En guardia, por supuesto.
I'm on it, Commander.
Headed there now.
Bien, commandant.
Roger. I've got my eyes on.
Got it covered.
자, 적들이 아직 앞에 많이 있죠? 이게 많음이라서 계속 나올 거예요. 네, 풍검레도님 일주일 만에 추천 고마워요. 감사해요.
Aye, aye.
자, 앞으로 가보고. 짜잔, 안 걸렸고요.
Estoy en marcha.
치료해주고.
Esto te va a doler.
저쪽 정면에 있죠?
Bien, commandant. Affirmatif. Je couvre la zone.
Roger that. Scanning.
I'm on it.
Poniéndome en guardia.
자, 대기해놓고. 네, 우리 풍검레도님이 좀 늙어가지고 추천 한번 누르기도 힘들대요.
Vous avez entendu?
나이는 속일 수가 없나봐.
Cible détectée.
61, 66. 그렇지. 잡고 good. 64. 3댐 좋고.
Dando vistas.
이번 경계는 아주 쏠쏠하게 들어갔습니다. 잘했고요. 56. 주광 잡고.
Ha caído.
다음에 저거 측면이 보일 것 같기도 한데, 사실 이거 측면인데. 페기샷
Bien, commandant.
92에 100. 설마 이거 놓치진 않겠지요. 오케이, 잡고요.
Alien neutralisé.
잘했고요.
Aye, aye, Commander.
저런 거 놓치면 욕해도 되는 거예요.
I'm rolling.
198번 지구는 유튜브와 네이버 TV캐스트에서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주세요.
A ello voy. Estoy preparado. We're green to go.
Back in.
근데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제 물론 여러분들의 자유의지를 존중해야 되지만 그래도 좀 아쉬운 부분은 맨날 와가지고 몇 번 지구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물어보지 말고 다시 보기 살짝 한 번만 봐주고 오면 안 됩니까? 그럴 수도 있잖아. 지난 시간 다시 보기 살짝 보고 오면 어떻게 되는지 다 알 수 있잖아요. 근데 꼭 와서 물어봐. 가슴 아프게.
Lista para atacar.
Prêt pour la baston.
Got it covered.
Roger that. Scanning.
자, 대기해놓고요.
C'était quoi ce bruit?
Eyes on target.
지나갈 때 40 쏴보고 안 맞고요.
Damn it.
한예님 별풍선 15개 감사합니다. 15% 맞으란 얘기죠? 아, 이거 제가 죽을 거였는데 안 죽어서 그런가? 튕겼고요. 물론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꾸 물어봐서 저의 고통을 안겨주려는 거 알고 있어요. 그래도 다시 보기 한 번씩 봐주세요. 아, 좀 잘 싸우고 있는데 나름 튕겼네. 자, 다시 가봅시다. 이게 어제 <laughs> 이거 안 지웠구나. 유튜브에 올린 우주용사 섹토이드의 경계샷이 이 맵에서 있었어요. 더러운 놈들. 지워 지워. 자, 다시 봅시다. 상황이 애드 나기 전인가? 애드 나기 전인 것 같고요.
Roger that. Scanning.
En guardia, por supuesto.
자리가 좀 애매하잖아 이거.
Vous pouvez venir.
Affirmative.
자, 대기해놓고요.
Covering now.
SSO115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Je crois que nous sommes pas seuls.
안 오고요.
Ya podemos seguir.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안 와. 비겁한 놈들.
Je suis prêt à y aller. Got it covered.
Eyes on the prize.
네, 폴리아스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보실 때 skip 누르지 마세요. 광고 skip 누르면 안 돼요.
A la orden, comandante.
혼나요. 하나, 둘,
Ojo avizor, comandante.
Scan en cours.
셋, 대기, 하나.
On Overwatch.
Roger that. Scanning.
쟤네 왜 안 오지?
Vous avez entendu?
잘 안 나옵니다. 뭉쳐있어. <laughs> 개모임이야. 잠깐만. 6마리 개모임 7마리인가? 좀 개모임이 심한 것 같고요. 이러면 또 얘가 다르지. 일단 좀 옆으로 빼놓고
Aye, aye, Commander.
로켓을 한 방 시원하게 먹일 수 있는 자리를 좀 마련을 해야죠. 이쯤 와가지고 여기서 정면으로 붕 쏘면 좋겠지? 이동해놓고요.
아, 분검레드는 요새 얄미워 진짜. 귀여운 척 하는 것도 좀 징그러운데 되게 얄밉게 굴어요.
Roger. I've got my eyes on.
En guardia, por supuesto.
애들 날 것 같으니까 살짝 대기하고, 얘 자리가 좀 애매하죠 지금. 옆으로 보내고요.
Okay.
와라 온다.
Objetivo en la mira.
25 안 맞고요.
La próxima vez le doy.
내려와. 이쪽으로 내려와. 한 놈 내려오고 뒤로 뒤로 둘. 자, 저격이 92 대기. 인시 안 나오고요. 42. 일단 로켓을 하나 쏩시다. 로켓을 저 앞으로 쏘고요. 저기 둘 있죠? 여기다가 좀 안 맞을 것 같고요. 여기 뭉쳐있는 애들이 있는데 여기다 한번 쏴볼까? 아, 이거 쏘기가 애매한데요. 저 뒤에는 하나밖에 안 맞아요 지금. 그것도 빗나가면 시원하게 안 맞아요. 오히려 이쪽에 뭉쳐있는 애들한테 하나 쏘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쏴버려.
Boum!
그렇지. 2434 Good.
Et voilà.
2434 둘 잡아주고요. 잘했고요. 방금 이제 minimap이 있었죠? 우리의 레이더에 파악이 됐죠.
Bien, commandant.
자, 42 대기해놓고요.
Aye, aye, Commander. I'm on it.
경계. 그리고 스나가 92 잡고요. Good. 다음에 조금 애매하니까 이쪽으로 살짝 보내고,
Voy.
두 놈이 보이네. 36, 36. 대기하고요.
Roger. I've got my eyes on.
이게 좀 너무 위험하게 보여요. 숨어.
Ya voy.
En observation.
됐어. 자, 살짝 삐져나왔고요. 4퍼. 아우, 쟤네 너무 용감해. 4퍼 이런 걸 막 쏴요. 50퍼. 3댐 좋고요. 아, 롱어에 레이더가 있는 게 아니고요. 레이더 모드를 깔았습니다. 이게 원래는 모션 스캐너죠. 모션 스캐너. 그거를 항상 적용되게 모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깔아봤어요. 좋더라고요. 우리 라쿤 박사님 깔라고 시켰습니다.
자, 스나가 측면 노출 하나 있죠? 82. 뻥 잡고.
Enemigos pacificados.
강영욱님 욕하는 거 아니죠?
En marcha.
강영욱님이 막 욕하고 그러는 거 아니죠?
Explorando.
61. 안 맞고요.
Merde! Roger. I've got my eyes on.
Come get some.
외계인 이미 레이더 가지고 있습니다. 쟤는 이미 가지고 있어요. 50% 안 맞고요.
J'ajuste ma visée.
히라고 노라요님 안녕하세요. 밀고 내려오고요. 경계하고요. 이쪽으로 슥 가보고.
Voy.
그렇지, 86 잡고요.
Muerto.
42 쏴보고 안 맞고.
J'ai besoin de munitions.
얘는 계속 여기서 놀고 있는데 시야가 안 나와서 그런가? 72 쏘고요. 70대 안 맞고요.
Maldita sea, el enemigo sigue vivo.
Moving to Overwatch.
얘 계속 놀고 있는데.
Moving to Overwatch.
61. 지금 남은 게 둘 남았죠? 61. 쏴. 4댐 good.
J'ai plus rien à tirer.
1% 쏘고요.
On me tire dessus.
한놈 앞으로 튀어나오고 P2 남은 애. 36. 70 대기. 애들 경험치를 좀 줘야 되기 때문에 경계 안 하고 있으니까 살짝 빼고
J'avance. Je suis de retour.
장전하고 얘가 먹어보죠. 65 먹엉. 그렇지.
X-ray neutralized.
잘했고요.
Es hora de matar.
저 앞에 반피짜리 색토가 있는데
On y va.
Come get some.
얘 지금 안전하게 갈까? 던져. 경험치는 경험치인데요.
¡Piña va!
일단 안전하게 가야 돼요.
Chalk up another.
13마리 미션 끝. 저는 좀 이 아프리카 스튜디오 있잖아요. 아프리카 애드온 뭐 플러그인 실버라이트 쓰고 있는데 이거 실버라이트 크롬에서 지원 안 합니다. 그래서 억지로 쓰고 있는데 좀 아프리카 프로그램 좀 얼른 개선을 했으면 좋겠어요. 무겁기도 하고 좀 시대에 뒤떨어진 그런 걸 쓰고 있죠. 얼른 개선해야 돼. 자, 진급들 했고요. 저격병 달리기 못해요. 고독한 늑대 뿅 83? 5 올랐나? Good good 많이 올랐죠? 잘했고요. 훈련병들은 내무실 가서 이것저것 있고요. 100원 벌었고요.
We will be in touch, Commander.
자, 60에 12 기술병 수류탄. 다음 72에 마이너스 1 로켓병. 로켓병 77 체력 4. 오, 잘 올랐다. 62에 얘도 기술병. 64에 체력 4. 69에 1 얘는 로켓병. 71에 4. 오케이, 됐어. 자, 이 정도면 무난하게 성장들 하고 있습니다. 부상자 조금 있는데 이거 땡겨 써서 부상이고요. 진짜 부상은 한 명밖에 없어요. 뭐 3일 금방이야. 자, 저격넷, 로켓넷, 정찰둘, 기술둘, 돌격둘. 오케이. 돈이 좀 있죠? 요걸로 비행기 사고요. 왜 다음 팟으로 보는 거는 실버라이트랑 액티브엑스 안 깔아도 되지 않습니까? 아프리카는 이제 어쩔 수 없고. 네, 미르랑님 좋은 밤 되시고요. 꿀잠 주무시고요. 잘 자요. 다음 팟 외국인들 못 쓰나? 로그인해야 돼서 안 되나? 손님으로 보면 안 돼요? 비행기 먼저 사는 이유는 싸움을 너무 못해. 우리 전투기들이 싸움을 너무 못합니다. 우리 전투기가 이제 동급으로 소형 정찰선이랑 싸울 때 동급이면 한 2대에서 3대 있어야 싸울만해요. 공중전을 너무 못하기 때문에 일단 좀 비행기가 빨리 채워줘야 돼요.
Excavation complete.
굴착했고요. 실험실 건설하고요. 제 트위치도 방송하고 싶은데 컴퓨터 사양이 안 돼서 방송 못하고 있죠. 트위치도 하고 싶은데.
Commander, we're tracking several reported abductions via the hologlobe.
자, 납치 일본의 많음. 맵은 도로고요.
I've got the coordinates locked in.
도로 일본의 많음. 아니, 트위치가 많이 걸리는 게 아니고요. <laughs> 아프리카가 많이 먹어. 제가 지금 컴퓨터 한 대로 하고 있어가지고요. 아프리카 다음 팟 게임 이러면 만땅이에요. 아프리카랑 다음 팟이랑 게임까지 하면은 이미 사양이 만땅이 돼가지고 더 돌릴 수가 없어요. 추가로 뭔가 하려면 이제 별도의 컴퓨터를 마련해서 송출용으로 따로 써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요새 밥을 잘 안 먹고 있습니다. 6시간 남은데 조금 아쉽고, 저격병 얘를 보내고요. 투저격으로 할까? 일단 도로입니다. 도로에 많음이에요. 얘 하나 넣고, 로켓 하나 넣고, 혹시 모르니까 정찰 넣어서 데려갈까? 정찰한테 샷건? 정찰을 샷건을 주고 훈련병 3명. 얘가 달리기 못하고요. 얘는 방어가 안 좋고요. 돌격 만들고 65에 5에 13 얘 하나 넣고, 다음에 69에 얘 넣고요. 자, 저격병 방탄조끼 일단 주고, 자동권총 주고, 탄창 주고, 조준기 주고. 네, 한예님 좋은 밤 되시고요. 꿀잠 주무시고 잘 자요. <clears throat> 자, 주무실 분들은 추천 한 번씩 눌러주고 주무세요. 그리고 다시 보기.